안녕하쇼, 나 장이장이요.
안녕하세요, 역광 신영국입니다.
참, 오늘 말이요, 이거 아시죠? 이거 팥이로다가 뭐 해먹는지 알지? 오늘이 동지요. 팥죽 좀 한번 맹글어 보려고. 아니 근데 이쪽은 역광이 있는데 이쪽 막내가 어디로 가고 안 보이죠?
<laughs> 어디 갔어요? 예.
참, 이놈이 또 바람 쐬러 간다고 좋은데 한번 갔다 온다고 요번엔 빠지겠다나 어쨌다나.
에헤이.
그 우리 둘이 엘라 우리요.
예, 그래야죠. 아니 근데 형님, 우리 엄마가 옛날 팥농사지면 통통했는데 이게 팥이 왜 이래?
응.
상태가 별로 안 좋구만.
<laughs> 안 좋나 마나.
예.
이것도 어떻게 갱신이 어떻게 이게 팥이 좀 통통해야 되는데.
팥이 늙어 보이네. 예. 형님이 직접 농사 진 거잖아요, 이게.
<laughs> 팥농사 피롱했어 아주.
야, 팥이, 예.
참. 동생은 이거 어려서부터 팥죽 많이 먹어봤지?
많이 먹어봤지. 엄마가 옛날에 팥죽 써가지고 동짓날 끓여가지고 악기 쫓는다고 막 대문에 뿌리고 막 모양 사방에다 뿌려서, 예?
응.
해서 악기 쫓는다고 해서 많이 먹어봤죠.
얼굴이 팥죽 써져 있네.
<laughs> 팥죽 할머니 <laughs> 같이는 못 먹고.
<laughs> 자, 가서 이거 계속 이거 이제 깨끗이 씻어가지고 제대로 한번 해봐야 돼.
예. 예. 예.
어이구, 팥 단단하네. 이게 팥 농사가 잘 됐으면 통통 연글었으면 이게 뜨는 게 없을 텐데. 팥 농사를 워낙 잘 져가지고 <laughs> 팥도 쭉쟁이가 있네. 뜨는 게 있어, 뜨는 게 있어. 참, 아. 거기다 올려놔.
근데 형님 물 이 정도면 돼요? 봐봐.
아니 뭐, 아, 이 정도면 돼.
돼요?
이렇게 하고서 팥 여기 부어야지 이제.
아, 물 많은 거 아니야?
조금 덜어봐. 됐지? 뚜껑 덮고 이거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동안 폭 삶아가지고 이제 체에다 받칠 겁니다. 새알 옹심이 만들 거예요.
예. 예, 동글동글하게 해서.
만드는데 요게 이제 퍼지지 않고 하게 만들려면은 찹쌀이 3, 맵쌀이 1, 3대 1 정도로 이렇게 가루를 이렇게 다 섞어서 여기다 이제 입반죽을 해야 돼.
예. 네.
이제 일단 요거를 이만큼 퍼놓는 이유는 이게 지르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왜 푸나요? 아, 나중에. 예.
그러니까 마른 가루를 약간 넣어야 되니까 너무 질어도 안 되고 묽어도 안 되니까 적당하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서 옹심이 만들 거니까.
예. 예. 예.
자, 물 퍼.
물 퍼요?
이 짝으로도 되고.
형님 때문에 진짜 이 옛날에 엄마가 써준 거 보면 형님이 또 팥죽을 끓여주네. 기대가 됩니다. 맛있겠어요.
이제 우리 나이 더 먹고 나면은 누가 해줄 사람 없어. 먹고 싶으면 우리가 손수 해 먹어야 돼 이제.
그렇지. 그래, 잘 배워야겠네.
응?
예.
자, 아니요.
근데 물 부족한 거 아니니? 아니요.
팥죽을 끓이잖아.
예.
그러면 이제 맛있으니까 막 이거 팥죽 잘못 먹으면 입천장 다 되잖아.
예, 그렇더라고.
그런데다가 그 새알 옹심이 또 <laughs>
예, 그거 잘못 먹으면 그냥 뜨거워서 딱 늘어붙어가지고.
늘어붙는 게 아니라 잘못하면 그게 동그란 게 목구멍으로 그냥 쑥 넘어간다니까.
막, 하이. 나도 그런 추억이 있네.
아,
옹심이. 아, 나 왜 이렇게 뜨거워.
뜨겁고.
예. 잘 늘어붙고.
아이, 응.
근데 또 그게 맛있어요.
그 맛있지.
하나 먹으면 한 살 더 먹고, 두 개 먹으면 두 살 더 먹고 한다. 그거 맞는 무슨 얘기예요, 그게.
옛날에는 그랬잖아.
예, 예.
이게 나이 먹어 어렸을 때는 나이 많이 먹는 게 좋은 줄 알았잖아.
그렇죠. 예.
빨리 어른 되고 싶어서.
예, 빨리 어른 되고 싶어서.
자, 근데 지금은 말이요, 안 먹어도 좋으니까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어. <laughs> 자,
아이고, 기술자 같이 하시네, 형님. 이야, 기기가 하는 것 같아요.
요 정도 크기로 딱딱 떼가지고 이렇게 살살살살 돌려. 응?
아, 새알만하게?
반들반들하게.
그래, 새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야, 딱 이쁘다 진짜 이거 봐.
이렇게 반들반들하게 해서 이렇게 쭉 놔.
아, 이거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형님.
동생, 딴 건 잘못했는데 이건 아주 숙달이 돼 있네.
예. 예. <laughs> 비비는 건지 비는 건지.
<laughs>
아, 이거 연습 많이 했잖아요.
아,
맨날 빌었는데 뭘.
날마다 저녁마다 이렇게 하나?
그렇죠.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가지고.
<laughs>
<laughs>
빨리빨리 비려야 돼.
비나이다, 비나이다, 우리 형님 건강을 나이를 거꾸로 가게 해. 비나이다. <laughs>
아니, 만들다 보니까 양이 점점 많아지네 이거.
진짜 이거 누가 다 먹어? 이거 아직 반도 못 했는데 형님.
참.
어제 강남 누님 모시고 와야겠네 형님. 왜?
그 양반이 그런데 오실라나 모르겠네. 아이, 그걸 먹으러 거기까지 가 어쩌고더라.
네. 또 팥죽 얘기 하지 말아야지.
동생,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laughs> 크게 했는데
예. 새알이 그게? 다가리지.
오리알을 만들어서 눈이 그릇에다가 넣으냐.
아, 이따 퍼사면 바로 욕 나오네 그냥.
그럴 거 아니야. 새알, 게, 감자같이 맹글어놨고 이게 뭔 새알이라고 만들었냐고 그럴까? 아, 그래도 슬슬 맹글고 금방 다 끝났네 또.
예.
많은 것 같아도. 자, 이게 아까 앉혀놓은 게 지금 1시간 반 이상 지났거든?
예. 그렇죠.
보자고. 잘 됐네. 응.
이야.
잘 삶아졌어.
아, 이렇게 커졌네.
잘 삶아졌어요, 봐.
이야.
자, 아까는 이게 쭈글쭈글했었잖아.
이제 땅콩 됐네, 땅콩.
<laughs> 통통하게 됐지.
땅콩.
야, 이 정도면 되겠어. 한번 맛 봐봐. 맛있지?
예.
이 정도면 충분할 거야, 이제. 아유, 그냥 막, 이거 뭐, 그냥 퍼먹어야겠네, 그냥.
맛있죠? 그냥 먹어도 되겠네, 팥죽가.
야, 이제 몇 배로 불어난 거야, 이게.
밑배로 불어났네.
<laughs>
이거 밑분 해야겠네. 이거 봐. 하나 더 있네.
뭐, 됐어.
아, 앙금.
요거를 이렇게 아주 잘게 이렇게 해줘야 돼.
예.
그래야 이제 채로 걸렀을 때 국물만 싹 빠지고 이 껍데기만 남게.
아. 예. 예.
여기다 넣고 이제 걸러야지.
해나오네.
야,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물을 살살 여기 섞어가면서 여기다 덮어.
예. 약해요? 쿨하게 보고. 형님.
팥을 좀 귀신 쫓으려고 할 게 아니라 내가 좀 먹어야겠어.
예. 근데 왜 팥이 왜 귀신을 쫓는다는 그런 설이 있어요, 형님? 빨개서 그래?
그걸 내가 자세히 모르겠어.
귀신들도 빨간 거 무서워하나?
무속인 양반들한테 물어봐야겠어.
됐어. 이제 이거는 강아지 주고 됐어.
예, 이제 야, 이 껍질만 남은 거 형님?
껍질만 딱 나오고 더 짜도 되는데 껍질이지?
야, 진짜네. 아니요, 껍질이요. 예.
다 껍질이야 이제. 이제 봐. 안 그러면 걸쭉하게 됐잖아 이제.
예. 옹심이는 언제 넣어 그럼 형님?
이제 이거 끓을 때 해피야, 해피야, 이거 먹어봐 한번. 응, 먹어봐.
어이구, 잘 먹네.
먹는다.
야, 맛있어?
맛있어?
오늘이 동지 엄마.
<laughs> 야, 먹는다.
어? 야, 아따.
야, 우리는 아직 맛도 안 봤어. 야, 얘가 동지 잘 세네.
예.
<laughs> 잘 먹어. 너 오늘 동짓날이라 이거 주는 거야.
아우, 얘도 잘 먹네.
얘도 잘 먹네. 동짓날인지 아는 모양이네. 소금하고 설탕을 조금 넣어.
예.
소금 그 정도만 넣어.
얼만큼?
딱 뿌려. 됐어. 그리고 설탕을 좀 넣어. 세 수저만 크게 넣어.
해수제?
자기들이 이제 취향에 맞춰서 먹게끔 그것만 넣어. 됐어.
이것도요?
딱 됐어. 됐고 이제 더 달게 먹고 싶은 사람은 설탕 더 넣어서 먹고, 조금 좀 싱겁다는 사람은 소금 조금 더 넣어서 먹고.
했어요, 형님?
간 뜨거우니까 이렇게 걷어서.
달다. 이거 왜 튀어? 옆에다 놔도.
됐어. 이게 옹심이를 지금 넣었잖아.
예. 예.
넣었을 때 익지도 않은데 저으면은 다 풀어진다고. 그러니까 팍 끓을 때 그때 한번 살짝 저어서 주면 된다고.
아. 예. 그렇죠.
야, 잘 됐어.
잘 됐네. 야.
잘 됐지?
예.
아따, 뭔 팥죽을 다 기렸다고 먹으러 오라고 야단이야.
아, 오셨네.
아이, 누님 빨리 오셔요.
똑같아 깨끗이나 기리는가 모르겠네.
예.
<laughs> 아니,
손 씻고 만들었어?
아이, 다 깨끗하게 했죠.
그렇죠.
이게 정성 들여서 했어요.
한번 봐봐, 누님.
누나 한번 봐.
봐봐. 참 그랬죠.
누나 이 정도면.
맛을 보야 알지 지금 뭐 잘 기리는가
맛은.
그 이제 이어.
지랄하는가.
아, 절로 들고 갈까?
자, 들고 와, 저짝으로.
예. 뚜껑.
싹 들어.
아니.
똑같은 게 지금 팔자에 없는 짐이 촬영을 다 하고.
괜찮아요.
<laughs> 내가 이거 퍼드릴 테니까 맛을 봐요.
국자. 형님.
예?
응.
조금만 줘, 뜨거운 게.
그리고 알았어.
새알.
누님 거 큰 거 해놨는데 여기 있네.
큰 거. 오, 여기 있네.
응.
눈 참네. 아, 너무 작고, 너무 작고.
아이고 못 살아.
아니.
새알이 불알마이 나네요. 불알마이 나요 새알이.
<laughs>
불알마이나요.
이제 아니 왜 새알 먹다가 불알 얘기가 나와
아유.
아이 오빠요 이렇게 크게 만들어지.
또. 아이 참.
근데 손이나 깨끗이 만들라는가 몰라 싶고.
아이 깨끗이 했다니까요.
아이고, 하여튼.
아이 참나.
새알 이렇게 크게 하면 누님은 뭐라고 할 것 같아서 그랬잖아요. 아이고.
눈이 맛있지?
응.
아 진짜 맛있네.
응.
내가 끓였어도 이 정도면 괜찮아.
예.
안 나게 끓였어.
누님이 인정해주면 맛있는 거요.
내년에 내가 또 끓여드릴게요.
간이 딱 맞아.
야,
만나게 잘 끓이구만 뭐.
그나저나 형님 덕분에 동지 참 동지 팥죽이라고 가지고 잘 먹네 아주.
예.
아니 근데 요즘 구독자들이 말이야, 누님 오티기 안부 좀 전해달라고 난리네.
자주 안 나오신다고.
참나. 왜 안 보여주냐고 강나루 누님.
보이기에는 무엇을 보여 개뿔이나. 오늘 또 왔어. 왔는데 유튜브를 뭐지 집에 갔다 하면서 어떤 놈이 가져갔대.
응.
여기 좆 같은 놈이야 잡아갖고 조져버려.
<laughs> 우리 속병 났었어.
다 서이다.
어떤 놈이 싹 집어간 거예요, 그걸.
안개 그걸 다 가져가 왜.
그놈한테 한번 한마디 해줘요. 저기다 대고.
야 이 나쁜 놈아, 돌아갈 것이 없어서 그 유튜브를 다 돌아가자 이 나쁜 놈 새끼야.
<laughs> 해마다 누님네도 이건 끓여 먹지?
해마다 끼려. 오래만 하게. 나는 막 손이 커갖고 막 요런 솥단지를 막 더게 끼려.
네. 가마솥.
그래갖고 막 너무 다 퍼줘.
왜 이게?
옛날에 팥죽 다 나눠 먹었어요. 집에서 끓이면.
어제 옛날에 그 질그릇 자박지다가 퍼가지고 장독대 위에다 놔뒀잖아.
그렇지.
그럼 애들이 퍼다 먹고 그랬잖아.
참놈이.
이것도 식어도 맛있어. 식으면 더 맛난 것 같아요.
아이고 맛있게 먹었다.
맛있다니까 다행이다.
누님, 지난번에 영어 잘하셨잖아. 팥죽, 팥죽 very good.
<laughs>
팥죽?
저기 쳐다봐. 팥죽 very good.
팥죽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laughs>
팥죽 very good.
팥죽 very good.
와!
<laughs> 됐어 됐어.
성공!
올해도 건강하셨지만 내년에도 길이 길이 건강하시고 이뻐지시기 바랍니다.
동생도 건강하고 내년에도 올해도 내년도 응?
네.
건강하고.
근데 누나 더 이뻐지시면 안 되죠.
아 시끄러.
<laughs>
개도 같은 소리. 나는 그런 소리면 나한테 욕하는 것이 난 거야.